안녕하세요, 신교수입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출발하셨나요? <laughs> 혹시 그렇지 않다면 이제부터 아침을 기분 좋게 출발하는 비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미인대칭 비비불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게 어떤 뜻일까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미인대칭 비비불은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자. 비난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자의 앞자를 딴 겁니다. 그래서 미인대칭은 실천하자. 그 다음에 비비불은 하지 말자. 이런 뜻입니다. 미인대칭을 하게 되면 나도 기분이 좋고 또 다른 사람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저는 9층에 사는데 출근하려고 엘리베이터를 탔더니 한 노부부가 타고 내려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인사를 했죠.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아유, 예, 안녕하세요. 되게 일찍 어디 교회 가시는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네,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두 분 보기 좋고 굉장히 부지런하시네요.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유, 사장님들 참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러더라고요. 헤어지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러면서 헤어졌죠. 이때 미인대칭이 다 들어가는 거죠. 인사를 할 때 인상 쓰면서 인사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쳐다보면서 안녕하세요. 이게 벌써 미인까지 들어가는 거죠. 미소 짓고 인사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가세요? 아침 일찍 어디 가세요? 교회 가시는 모양이죠? 참 부지런하십니다. 정말 두 분 보기 좋네요. 이게 뭐죠? 대화하고 칭찬하는 거죠. 칭찬을 받았을 때 왜 칭찬하세요? 이런 사람 없잖아요. <laughs> 딱 기분 좋잖아요. 그럼 또 서로 상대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또 그쪽도 사장님도 잘생기셨네요. 인생이 참 좋으시네요. 이렇게 또 서로 칭찬하게 돼 있는 거고. 그래서 미인대칭을 실천하다 보면 서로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는 이미 이제 구면이니까 서로 눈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엘리베이터를 둘이 탔었을 때 그때는 반드시 먼저 인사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베이터 둘이 타면 좀 서먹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세상이 하도 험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또 해코지를 당하는 거 아닐까 해서 약간 이렇게 위축되기 마련이잖아요. 그럴 때 먼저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9층에 삽니다. 그러면 아, 네. 그럼 아, 저는 몇 층에 삽니다. 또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우리 서로 인사하시죠. 그럼 그쪽에서도 헤어지면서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그 다음번에 만날 때는 이제 구면이니까 눈 인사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미인대칭을 계속 실천하다 보면 어느 단계까지 갈 수 있냐면 비즈니스하고도 연결됩니다. 이거는 제 사례인데, 제가 무역을 한창 할 때 그때 중국 광주라는 데 전시회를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전시회를 끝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제가 십몇 층에 이제 묵고 있었고, 한 미국 친구가 20몇 층 정도에 묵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큰 호텔이었는데 엘리베이터 탔는데 이렇게 눈이 마주친 거예요. 여러 사람 타고 있는데 웃으면서 제가 이제 눈인사를 했죠. 그때 그 친구도 또 찡긋 하더라고요. 나 참 잘생겼다. 로버트 레드포드 같이 생겼다. 그랬더니 <laughs> 그 친구도 나도 참 잘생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시회에 참가하러 왔냐? 그랬더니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나도 그렇다. 실례지만 어떤 아이템 취급하냐? 그랬더니 자기는 화장품 쪽. 그래서 아 그래? 나는 문구 펜시 쪽이다. 우리 혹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명함 교환할까? 그랬더니 그쪽도 아 좋다. 그래서 바로 거기서 명함을 주고받고 또 보자. 그러고 헤어졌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전시회가 끝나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는 이메일을 보내죠. 내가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던 누구누구다. 잘 도착했느냐? 너 혹시 한국에 올 일이 있거나 한국에서 어떤 비즈니스 때문에 부탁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부탁을 하라. 기꺼이 도와주마. 우리 좋은 인연 되자. 그랬더니 또 그 친구도 답신이 와갖고 아 너무 고맙다. 혹시라도 미국에 올 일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서로 연락하자. 좋은 인연 되자. 이렇게 이제 서로 주고받으면서 사실 구체적인 비즈니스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렇게 인간관계를 얼마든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미인대칭의 그 힘은 정말 강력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우리가 뭔가 어렵고 인생이 꼬여 있을 때 그때는 이걸 거꾸로 하죠. 그렇죠? 미인대칭 하지 않고 비비비를 많이 하잖아요. 미인대칭 비비비를 제일 먼저 실천해야 될 대상이 누굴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죠. 그래서 무언가 인생이 꼬여 있고 어렵고 힘들 때는 이걸 우리가 거꾸로 합니다. 자기를 비난하고 자기를 비판하고 불평을 많이 하죠. 내가 왜 이렇게 바보짓을 했을까? 내가 왜 이럴까? 이러면서 비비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절대로 이래서는 안 되고 항상 미인대칭은 제1순위가 자기한테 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기 전에 거울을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씩 웃으면서 잘생겼네. 야, 정말 멋지네. 자기 칭찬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인대칭을 시작하고 밖에 나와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미인대칭을 계속 실천하다 보면 여러분의 인생도 잘 풀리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모두 미인대칭하고 비비불 하지 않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모두 활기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